안녕하세요. 박지훈입니다. 저는 오늘 네트워크 마케팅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준비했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을 바라보는 관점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불법 피라미드로 보시는 분들, 진짜 나쁜 걸로 보시는 분들, 어, 그거 원치 않는 제품을 막 이만큼 사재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면 그거 빚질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누군가한테 피해주는 일 아니야? 이러한 관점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죠. 또 어떤 분들이 계시냐면 네트워크 마케팅은 그냥 파는 일이야. 영업이야. 화장품 파는 거야. 건강기능식품 파는 거야. 이런 판매나 영업직으로 보시는 분들. 또 어떤 분들이 계시냐? 네트워크 마케팅은 정말 빅 비즈니스야. 정말 괜찮은 비즈니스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 세 부류의 분들이 계신데 어떤 것이 진짜일까요? 오늘 제 이야기를 듣고 나시면 이 세 가지를 분별할 수 있는 눈이 생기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을 인터넷에 검색해 보면요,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으면서 그 글들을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는 방법으로 앞으로 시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단락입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이란 기존의 중간 유통 단계를 배제하여 유통 마진을 줄이고 관리비, 광고비, 샘플비 등 제비용을 없애 회사는 싼 값으로 소비자에게 직접 제품을 공급하고 회사 수익의 일부분을 소비자에게 환원하는 시스템이다 되어 있습니다. 중간 유통 단계를 배제했다. 일반적인 제품, 일반적인 유통은 어, 회사가 제품을 만들고 나면 도매, 소매, 총판 이런 유통 단계를 거쳐서 소비자에게 전달이 되죠. 근데 네트워크 마케팅은 그러한 중간 유통 단계를 전부 다 없애버리고 회사가 제품을 만들고 나면 소비자에게 바로 다이렉트로 제품을 전달하는 직거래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통 마진을 줄일 수 있었고요. 유통 마진뿐만 아니고 관리비, 광고비, 샘플비까지 전부 다 없앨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세이브된 비용을 통해서 어디에 투자했느냐? 제품에 투자했습니다. 그 모든 비용을 우리가 아끼고 아껴서 아니면 없애서 그 나, 나머지 세이브된 돈들을 제품에 투자했고요. 제품의 질을 월등히 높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품의 질이 높다고 하더라도 제품의 비용이 굉장히 저렴한 그런 완벽한 제품을 만들 수 있었고요. 그러한 제품을 소비자에게 공급하고 회사가 매출이 일어나게 되면 그 매출의 일부분을 소비자에게 돌려주는 시스템. 그게 네트워크 마케팅의 정의입니다. 이게 네트워크 마케팅이에요. 그래서 한마디로 네트워크 마케팅은 유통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뉴스킨 코리아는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 예전 자료지만 어, 정말 많은 회사들이 광고비에 천문학적인 돈을 쓸 때 뉴스킨 코리아는 이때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백 원, 백 원도 광고비에 지출을 하지 않으면서 이 모든 비용을 세이브해서 제품의 질을 높이고 정말 질 좋은 제품을 소비자에게 직접 제품을 공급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회사가 뉴스킨입니다. 두 번째 단락 보겠습니다. 소비자 그룹이 형성되면 제품의 우수성으로 재구매가 계속 일어나게 되고 기존 소비자가 주위에 자기가 사용하는 제품의 우수성을 이야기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새로운 고객을 소개받게 되어 매출이 신장된다. 앞서 네트워크 마케팅의 정의를 보시면 제품의 질은 좋은데 가격이 저렴한 이상적인 제품이 탄생이 되죠. 그러한 제품을 소비자가 체험하게 되면 만족할 거고요. 만족한다면 제품을 계속 재구매하겠죠. 내가 쓰는 화장품을 계속 재구매할 거고요. 내가 쓰는 욕실 제품을 계속 재구매할 거고, 내가 먹는 건강기능식품을 계속 재구매할 겁니다. 그렇게 재구매하는 것뿐만 아니고 내가 제품을 사용하면서 만족했기 때문에 주변에 자연스럽게 고객을 소개하게 된다. 그렇게 확장이 된다. 그것이 바로 네트워크 마케팅의 원리입니다. 그렇게 네트워크 마케팅은 제품이 퍼지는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뉴스킨은 어떨까요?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최근 칠 년 연속으로 어, beauty device, home beauty device, 즉 피부 미용기계 시장에서 전 세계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 이 유로모니터가 리서치했고요. 그리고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이걸 조사했냐면 어느 회사의 제품이 가장 뷰티 디바이스 매출이 높은가, 어느 회사의 제품이 가장 뷰티 디바이스 선호도가 높은가 라는 관점으로 리서치한 결과 칠 년 연속으로, 일 년도 아니고 이 년도 아니고 삼 년도 아니고 칠 년 연속으로 뉴스킨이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 한 번도 광고하지 않은 회사가 칠 년 연속으로 매출 일 등을 차지했다라고 하는 건 소비자가 그만큼 만족했고 재구매했고 그리고 소개하고 확장됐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서 삼 년 연속으로 다이어트 시장, body management 시장에서 매출, 티알 매출 일 등을 합니다. 티알이라고 하는 우리 티알 브랜드가 대한민국에서 일 등을 차지하게 됩니다. 이 또한, 이 또한, 이가, 이 또한 이것이 의미하는 것이 제품, 광고 한 번 없이 소비자가 재구매하고 전달하고 확장됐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뉴스킨 제품은요, 피디알과 티지에이에 다수 등재가 되어 있는데요. 피디알은 미국 의학내과 사전이고 티지에이는 호주 식약처입니다. 이러한 곳에 제품이 많이 등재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의학적 효과와 효능이 입증됐다.
그리고 뉴스킨의 가장 큰 경쟁력은 가장 인체에 안전한 제품을 사용한다. 그 어떤 회사보다 가장 안전한 제품이 뉴스킨이다. 그것이 뉴스킨의 가장 큰 경쟁력인데 그 이유가 식약처 기준의 천분의 일의 규격을 가지고 제품을 제조하고 유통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경에 기여하고요. 바다를 살리는데 앞장서는 기업으로서 상도 많이 받았습니다. 네, 이처럼 네트워크 마케팅의 정의와 원리를 살펴봤는데요. 이제는 네트워크 마케팅의 특징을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너스를 받기 위해서는 회원을 아무리 많이 가입시켜도 소용없고 그 회원들이 제품을 애용해야 한다. 이것이 피라미드와 근본적으로 다른 점이다. 네, 피라미드와 근본적으로 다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피라미드. 피라미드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품이 있지만 제품이 유통되지 않는 회사. 즉, 제품이 있지만 앞서 네트워크 마케팅의 정의와 우리가 원리를 얘기했을 때 정말 질 좋은 제품, 최고의 제품, 하지만 저렴한 제품, 소비자가 만족하는 제품, 재구매하는 제품, 이러한 제품력, 이런 것들을 피라미드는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품이 정상 유통되지 않고요. 그렇기 때문에 피라미드는 어떻게 매출을 일으키냐면 그 회사에서 사업하는 사람들만 그 제품을 쓰게끔 하는 방법을 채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딱 봤을 때, 야, 지네끼리만 좋아서 써. 정상적으로 소비자가 없어. 그러면 피라미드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어떤 피라미드 회사가 있냐면 제품이 없는 회사가 있습니다. 여기는 금융 피라미드, 유사수신 행위, 폰지 이렇게 부르는데 어, 일정 고수익을 미끼로 사람들에게 투자를 하게끔 해서 사람들에게 피해를 입히는 그런 피라미드 회사들이 있어요. 최근에 어떤 회사, 어떤, 최근에 어떤 기사들이 있었냐면 검찰 오천억 원대 다단계 사기 와콘 대표 구속. 어, 와콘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가상자산이나 현금을 예치하면 이를 운용해 고액의 이자를 제공하겠다며 적극적으로 투자금을 모았다. 네, 이렇게 오백 명이 넘게 피해를 입었고요. 오픽스테크 사백억대 유사수신, 에프엑스 마진거래에 투자하면 원금과 수익을 보장하겠다. 그러면서 사백억이 넘는, 어, 돈을 끌어모았습니다. 제이의 휴스템 코리아 수천억대 폰지 사기, 교직원 공제회 호텔 대표이사가 불법 다단계 영업했다. 직원의 대출 권유도 했다. 어떤 방법이냐면 사천이백만 원 투자해. 그러면 이 년 동안 팔천사백만 원 돌려줄게. 사천이백만 원 투자하면 이 년 뒤에 두 배로 줄게. 라는 방법을 통해서 많은 투자자를 끌어모았죠.
노인들 불법 다단계에 속아서 퇴직금 전세금 날렸다. 앞서 얘기한 것처럼 고수익을 미끼로 많은 사람들에게 투자를 끌어내서 많은 피해를 입히는 그런 어, 불법 피라미드. 하지만 언론에는 피라미드라는 단어보다는 불법 다단계, 다단계 회사라는 표현을 많이 쓰기 때문에 다단계 자체에 부정적인 인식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엄연히 불법 다단계, 여기서 얘기하는 피라미드와 네트워크 마케팅은 완전히 다른 거다. 제품이 유통이 된 회사, 정상적인 회사, 제품이 없는 회사나 제품이 유통되지 않는 회사는 피라미드다 라고 여러분들이 아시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입니다. 사업을 시작할 때 아는 사람으로부터 팔고 난 후에 모르는 사람에게 판매를 해야 하는데 이때부터 벽에 부딪혀서 포기하게 된다. 이 벽을 뛰어넘는 사람은 프로 세일즈맨. 음, 이와 같이 판매의 어려운 점을 극복한 시스템이 바로 네트워크 마케팅이다. 판매의 어려운 점을 극복한 시스템이 네트워크 마케팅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네트워크 마케팅의 특징이에요. 처음에는 아는 사람한테 판매하는데 이후에는 모르는 사람에게 팔아야 하는데 그 벽을 넘어가지 못하고 그만둔다는 얘기죠. 이게 판매 어려운 점인데 네트워크는 그렇지 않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어, 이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영업을 하는 사람, 음, 보험을 하는 사람이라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보험을 하는 그림인데요. 내가 보험 에프씨고 어, 친구 네 명에게 내 회사 상품을 판매합니다. 월 십만 원씩 납입하는 보험 상품을 판매했다라고 가정하면, 물론 회사마다 상품마다 다르겠지만 하나의 상품을 판매했을 때 단발적으로 백만 원의 소득을 얻게 됩니다. 괜찮죠? 내가 네 명의 상, 네 명에게 상품을 판매하고 사백만 원의 소득을 번 겁니다. 어, 괜찮죠? 음, 내가 사백이라는 소득을 열정과 노력으로 얻었습니다. 멋진 일이지만 뭐가 어렵냐면 내가 다음 달에도 네 명을 찾아서 제품을 판매해야지만 사백만 원을 번다는 거예요. 그 다음 달에도 내가 사백만 원을 벌려면 새로운 소비자 네 명을 찾아서 제품을 판매, 상품을 판매해야 됩니다. 내가 매달 매달 새로운 사람 네 명을 찾아서 상품을 판매를 해야지만 사백을 버는 구조이다 보니까 이걸 뭐라고 하냐면 제로게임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매달 일 일이 되면 영이 됩니다. 매달 일 일부터 삼십 일까지 내가 새로운 사람을 찾아서 제품을, 상품을 가입시키거나 판매하지 않으면 수입이 없는 거죠. 그래서 한 달살이 인생. 이거, 이것이 우리가 영업이나 판매를 하는 영업직이나 판매직을 바라봤을 때 힘들어, 어려워, 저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에 그래요. 하지만 뉴스킨은 다르죠.
왜냐면 내가 처음에 제품을 유통하는 것은 판매직 영업직과 비슷해 보일 수 있으나 이후에 나한테 제품을 쓰고 만족한 이가 만족한 이가 제품을 계속 재구매할 거라는 얘기입니다. 재구매하는데 어떻게 제품을 구매하냐? 나를 통해 제품을 구매하는 것이 아니고요. 나한테 처음 소개받은 대로, 나한테 처음 교육받은 대로 온라인을 통해서 제품을 구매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우리가 마치 쿠팡을 통해서 제품을 주문하듯이, 온라인 앱을 통해서 제품을 주문하듯이 뉴스킨 앱을 통해서 제품을 주문하면서 계속 주문하면서 나한테는 계속 재구매 매출이 잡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판매하는 것이 아니고 나한테 제품을 재구매하는 사람들이 생기게 되면 그 재구매하는 사람들이 제품을 잘 쓸 수 있게 도와주고 관리하는 것이 네트워크 마케팅이에요. 그리고 또한 나한테 제품 쓰는 사람을 통해서 또 제품 쓰는 사람이 확장된다라고 했죠. 네트워크 마케팅의 원리. 나를 통해서 확장되는 그 소비자, 그 소비자 또한 처음에는 판매, 영업일지 몰라도 이후에는 이가 그냥 나한테 자산의 형태로 남아서 하나의 시스템이 완성이 되어서 시스템 소득을 벌 수가 있습니다. 즉 나한테 제품 쓰는 소비자 삼십 명 정도가 생기면 월 백만 원씩 일하지 않아도 들어오는 소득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 이유가 영업에 대한 권리뿐만 아니고 나한테 소유에 대한 권리, 소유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소유권이 있기 때문에 자산 형태로 소득이 들어오고요. 이후에 이것이 나라에서도 소유권이 인정이 되어서 내 자식에게 상속까지, 또 그 자식에게 상속까지 가능한 일이 네트워크 마케팅입니다. 네, 정리할게요. 네트워크 마케팅은 무슨 일입니까? 불법 피라미드입니까? 아닙니다. 불법 피라미드와 전혀 다른 일이죠. 어떻게 구분하면 되냐면요. 제품이 제품 역할을 하는가, 제품이 정상 유통이 되는가, 제품이 재구매가 되는가, 제품이 확장이 되는가, 이 부분에 있어서 오케이다. 그럼 네트워크 마케팅이고요. 이 부분에 있어서 제품이 제품 역할을 못한다라고 한다면 불법 피라미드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은 제품이 없다. 투자를 강요하고 그리고 고수익을 미끼로 얘기한다라고 하면 그건 불법 피라미드다. 또 두 번째로 판매냐 영업이냐. 판매나 영업, 영업에 대한 권리로서 수당만 받을 수 있다면, 소유권이 없기 때문에 계속 똑같은 판매를 반복해야 한다면 그것은 영업이고요. 소유권이 있어서 내가 판매한 이후에 나의 자산으로서 시스템이 만들어진다면 그건 네트워크 마케팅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은 누군가에게 빅 비즈니스입니다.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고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정말 큰 돈을 벌 수 있는 빅 비즈니스가 될 수 있고요. 또 누군가에게는 내가 지금 하는 일을 통해서 추가적으로 투잡, 쓰리잡 만큼의 소득을 벌어낼 수 있는 일이기도 합니다.
저는 얼굴에 여드름이 굉장히 많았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뉴스킨을 만나서 피부가 굉장히 좋아졌죠. 이렇게 제 주변에 제가 쓴 제품의 체험을 전달해서 제품이 유통되고 그 유통의 일부 커미션을 받으면서 제가 뉴스킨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뉴스킨은 어떤 일이에요? 방금 제가 얘기 드린 것처럼 뉴스킨은 어떤 일입니까? 내가 제품을 체험하고 제품에 만족했다면 링크를 보내는 일입니다. 내가 제품을 체험하고 제품에 만족했다면 링크를 보내는 일이에요. 내가 아마존이나 쿠팡에서 제품을 쓰고 제품이 마음에 들어서 제품에 대해서 링크를 불특정 다수 에스엔에스 공간에 올리거나 아니면 내가, 내가 아는 친구를 만나서 내가 쓴 제품의 링크를 보내주거나 그렇게 링크를 통해서 누군가가 제품을 구매해서 매출이 일어나면 그 매출의 일정 커미션이 나한테 들어오는 소득, 그걸 affiliate 마케팅이라고 하는데요. 뉴스킨도 똑같습니다. 뉴스킨도 affiliate 마케팅이에요. 내가 뉴스킨 제품을 쓰고 그 뉴스킨 제품이 마음에 들었다면 누군가에게 링크를 보내주는 일, 그게 뉴스킨 비즈니스의 시작입니다. 링크를 보내주는 일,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추가 소득을 벌 수 있고요. 어떠한 제약도 없습니다. 추가 소득도 벌 수 있고요. 그렇게 월 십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월 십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추가적인 소득을 벌 수 있고요. 그 이상 대리점이 되어서 그 이상의 소득을 벌 수도 있고요. 그렇게 대리점을 여러 개를 분양하면서 사업 프랜차이즈를 통해서 고소득을 또 벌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뉴스킨을 통해서, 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에 훨씬 더 나은 삶을 앞으로 만들어 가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